1번 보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얘기했어. Fx는 여기다 1 대입하면 2 나오고 여기다 1 대입하면 1 나오니까 x는 1에서 불연속이야. 불연속. 얘는 이제 연속이죠. 얘는 이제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2분의 a에서 뭐 하는 거야? 2분의 a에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함수죠. 그러니까 얘는 연속이란 말이야. 그럼 기역부터 보자. Fx, gx는 x는 1에서 항상 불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fx가 1에서 불연속인데 얘가 1에서 함수값 0이면 되는 거잖아. 맞죠? 얘가 지금 1에서 불연속인데 너가 x는 1에서 함수값 0 되면 연속 되잖아요. 여기에다가 1 대입한 게 0 나오면 되는 거지. 여기다 1 대입하면은 그러니까 g1이 절대값 2-a인데 네가 0 되면 돼. 그러니까 a가 뭐 되면? A가 2 되면 네가 1에서 불연속이라도 네가 g1이 0이니까 얘는 1에서 연속된다고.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어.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다음 니은 보자. 니은은 gfx가 연속이 되도록 하는 a의 값은 3개다. gfx를 한번 써볼게요. gfx. Fx를 gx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x가 1보다 작을 때는 너를 여기다 넣어야 되죠. 절대값 2x 플러스 2 마이너스 a, x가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클 때 너를 여기다 넣어야 돼. 절대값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마이너스 a 절대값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게 gfx거든. 근데 문제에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고 싶으니까 x가 1일 때 서로 같아야 되는 거지. X가 1보다 작을 때는 연속함수, 1보다 클 때도 연속함수잖아 지금. 그쵸? 그럼 1 대입한 게 서로 같아야 돼. 위에 거 1 대입하면은 4-a 이렇게 되고 아래 거 1 대입하면은 2 마이너스 2, 2-a 얘가 서로 같아야 돼. 그럼 얘가 얘랑 같거나 얘가 얘랑 부호 바꾼 게 같거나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럼 얘랑 얘랑 같다고 하면은 4-a는 2-a 하면 a를 못 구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되는 거고 4-a가 뭐 된다? 마이너스 2 플러스 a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죠. 그럼 2a가 6이니까 a가 얼마? A가 3 되면 서로 같아서 연속이야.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3이라고 했으니까 니은은 맞는 거. 네, 디귿 갑시다. 디귿? 여기다 쓸까? 디귿. Fgx가 불연속이 되는 점은 두 개다.
FGX가 불연속이 되는 값이 두 개다 이렇게 됐는데 일단은 GX는 연속이죠. 그럼 얘가 이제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는 점은 어디야? 네가 불연속이 되는 x값을 함수값으로 가지는 gx의 x값 맞죠? 근데 얘가 불연속이 되는 게 1이거든? 얘가 1을 함수값으로 갖는 그곳에서 불연속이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얘가 1 되는 걸 찾아야죠. 요렇게 y는 1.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두 개 있네. 그쵸? 얘가 함수값이 y는 1 되는 여기가 만약에 알파라고 하면은 알파 플러스로 할 땐 1 플러스고 알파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불연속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은 베타 플러스로 갈 때는 1 마이너스고 베타 마이너스로 갈 때는 1 플러스니까 1 플러스 1 마이너스 넣으면 불연속이잖아 지금. 그쵸? 그러니까 gx는 1인 x의 값. 여기서 이제 불연속이 된다 이거죠. 이해돼요? 그럼 gx가 1인 x의 값은 이렇게 두 개가 있다. 그래서 두 개. 디귿은 두 개다. 맞아. 정답은 니은 디귿. 됐나요? 자, 2번 연속인 함수를 고르시오. X는 1에서 연속이 되려면 1 플러스로 갈 때 1 마이너스로 갈 때 1일 때 같은지 확인해 보는 거죠. 자, 1 플러스로 갈 때 fx는, 자, 1 플러스로 갈 때 fx가 뭐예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로 갈 때는 1, 1일 때는 0. 1 플러스로 갈 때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 마이너스야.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1이죠. 여기는 1이네. 그럼 1 마이너스로 가면은 마이너스 1 뭐 돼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되죠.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는 마이너스 1이야. 좀 이런 거 표시해 줄 거 그랬나? 1 마이너스 1 이렇게. 그 다음에 0, 1 넣으면은 1 넣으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0이죠. 그러면은 얘랑 얘 더하면 0, 너랑 너 더하면 0, 얘랑 얘 더하면 0. 이렇게 되니까 연속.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야. 1 플러스로 갈 때, 1 마이너스로 갈 때 1일 때인데 재활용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1, 1, 0, 1 마이너스 1, 0, 1 마이너스 1, 0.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1. 극한값은 존재하네요. 근데 이제 함수값이 다르니까 연속은 아니다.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귿 갈게요. 허허. 1 플러스로 갈 때, 1 마이너스로 갈 때 1일 때 할 건데 얘부터 하는 거죠. 1 플러스로 갈 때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 계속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 얘는 이제 0. 앞에 건 결과 0이다 이런 얘기야. 0. 그 다음에 1 마이너스로 가면 1 마이너스로 가면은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죠.
맞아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고 1 마이너스 대입하면 1 마이너스 대입하면 여기는 1 이렇게 되네. 그 다음에 1일 때는 0, 0 넣으면 0. 1일 때는 0이었고 0 넣으면 0. 일단 이렇게 된 상태야. 앞에 거는. 그럼 뒤에 거 봅시다. F 마이너스 x 1 플러스로 갈 때 마이너스 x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면 1 1 집어넣으면 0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얘는 이제 1 됐다가 0 되는 거니까 최종적은 0이야. 그치? 1 마이너스로 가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이제 넣어보자. 마이너스 1 플러스는 마일로 가는데 플러스죠. 마일 플러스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맞아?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1 플러스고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1일 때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0, 0 넣으면은 0 이렇게 0 됐다가 0 되는 거. 복잡해요. 그죠? 그럼 이제 얘랑 얘 더하면 0이고 너랑 너 더하면 0이고 얘랑 얘 더하면 0이고 연속 맞다. 이렇게 해보는 거죠. 복잡하지만. 자, 3번 보면은 1, 100에서 fx가 불연속이 되는 모든 x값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얘가 일단 정수되는 x의 값을 먼저 찾아봐야 되는데 얘가 정수가 되려면은 x가 3의 거듭제곱 이렇게 돼야 되죠. 3의 거듭제곱 이렇게 돼야 되고 로그 3분의 1의 x도 이것도 바꿔 쓰면은 마이너스 로그 3의 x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x가 3의 거듭제곱이면 정수가 돼요. 그러면 x가 3의 거듭제곱일 때 하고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로 한번 나눠볼게요. X가 3의 n제곱이다 이렇게 한번 해보자. X가 3의 n제곱이면 fx가 어떻게 되는지 보자. f3의 n제곱. F3의 n제곱은 여기다 3의 n제곱 넣으면 앞에는 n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3의 n제곱 넣으면 마이너스 n이잖아. 마이너스 n의 가우스 기호 씌우면 뭐가 되는 거야? 그냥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면서 0 이렇게 되거든. 그럼 이제 3의 거듭제곱 아닌 거. 그러니까 x가 3의 n제곱에서 3의 n 플러스 1제곱 사이. 그러니까 뭐 3에서 9 사이, 9에서 27 사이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됐을 때는 fx가 이제 뭐가 나오는지 확인해 봅시다. 로그 3의 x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로그 3의 x는 n 되고 n 플러스 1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로그 3의 x는? 마이너스 로그 3의 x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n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fx라는 거는 로그 3의 x가 n에서 n 플러스 1 사이면은 가우스 기호 씌우면은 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마이너스 로그 3의 x가 얘부터 얘 사이인데 여기다 가우스 기호 씌우면은 얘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정리하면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x가 3의 거듭제곱일 때는 0 나오고 3의 거듭제곱 아닐 때는 다 마이너스 1 나오니까 언제 불연속이 되는 거야? 3의 거듭제곱일 때마다 불연속이 되는 거죠. 그럼 1부터 100 사이에 3의 거듭제곱 몇 개인지 알아보면 되잖아요. 그럼 3의 1제곱부터 어디까지 있어요? 3의 4제곱까지 이렇게 있는 거죠. 총 몇 개 있다? 4개 있다 라고 할 수 있죠. 아, 더하는 거네. 그치? 그럼 3, 9, 27, 81 다 더해봐. 그럼 얼마 나와요? 120. 4번 볼게요. 불연속이 되는 점의 개수를 AI라고 하자. AI의 대소관계를 바르게 나타내시오. 이렇게 됐어. 자, fx g1x부터 보자. Fx g1x. Fx는 x는 1에서 불연속이고 얘는 연속이니까 x는 1에서만 확인해보면 되잖아. 근데 얘가 x는 1에서 함수값이 0이 아니니까 얘는 1에서 불연속일 거야. 안 해봐도. 해보자. 1 플러스로 갈 때 1 마이너스로 갈 때 1일 때. 1 플러스로 갈 때 fx는 1, 1 마이너스로 갈 때는 마이너스 1, 1일 때는 1. G1x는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1, 곱하면 마이너스 1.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불연속점이 하나 있어. 그럼 A1이 뭐라는 거야? 1이다. 일단 이렇게 나온 거죠. 자, 일로 갑시다. 이번에는 fx g2x를 해보자는 건데 얘는 1에서 불연속이고 너는 이제 마이라고 1에서 불연속이니까 마이라고 1을 해보면 되겠죠? 그럼 1부터 해보자. 1 플러스로 갈 때 1 마이너스로 갈 때 1일 때 1 플러스로 갈 때 fx 요거 갖다 쓰자. 1 마이너스 1, 1. g2x는 1 플러스로 갈 때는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로 갈 때는 1, 1일 때는 1. 곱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함수값이 다르니까 불연속. 불연속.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일 때. 자, 저기 보자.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연속이니까 그냥 여긴 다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1일 때 마이너스 플러스 1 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때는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함수값은 1. 곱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1 곱하면 마이너스 1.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불연속이죠. 그러니까 불연속인 점이 몇 개? A2는 2개 이렇게 되는 거. A3으로 갑시다. 얘는 이제 0에서 불연속이니까 우리가 따져야 될 게 0하고 1 이렇게 두 가지. 그럼 봅시다.
Fx, G3x. 첫 번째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여기는 아까 1 마일 1이라고 구해놨고 1 플러스로 갈 때, 자, 1을 기준으로 다 그냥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1, 곱하면 마이너스 1. 불연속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0, 이번에 0 확인해야 되죠. 0 플러스로 갈 때, 0 마이너스로 갈 때, 0일 때. 그럼 이제 fx 보자. Fx는 다 함수값 0이잖아요. 연속 되겠네 지금. Fx는 함수값이 0, 0, 0 이렇게 될 거고, g3x는 0 플러스하고 0 마이너스는 1하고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0일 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근데 어쨌든 곱하는 거니까 0, 0, 0 돼서 얘는 이제 연속. 그럼 얘는 불연속인 점이 몇 개 있는 거야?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A1하고 A3은 하나로 같고 A2가 두 개로 크다. 정답은 3번. 5번 볼게요. 중심이 3,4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는데 좌표축과의 교점의 개수를 FR이라고 하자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일단은 교점이 최초로 생기려면은 R이 일단 0보단 크겠죠. 3보다 작으면은 어떻게 돼요? 교점이 없죠. 그래서 FR은 없어. 그럼 R이 3이면 접하니까 하나 생기죠. 반지름 3이면 접하니까, 그지? 그럼 R이 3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3보다 크면 두 개인데 여기서 이제 교점이 두 개가 됐다가 여기 접하면 이제 세 개 되는 거잖아. 아래쪽도 접하면. 근데 여기 거리가 지금 4죠? 여기 거리가 4, 여기 거리가 3인데 그럼 R이 이제 3에서 4 사이면은 교점이 3개야, 3개. 그럼 이제 R이 4 되면은 3에서 4 사이는 2개죠. R이 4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접하니까 이제 3개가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럼 이제 R이 이제 4보다 커지면은, 4보다 커지면 이제 교점이 4개가 되는데, 언제까지 4개가 될까?
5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5죠. 그러니까 이렇게 원이 그려지면은 교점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R이 5가 되기 전까지는 4개고, R이 5가 되면은 3개고, R이 5보다 크면은, R이 5보다 크면은 뭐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2개, 2개, 4개 되는 거지. 그럼 이때부터는 계속 뭐야? 계속 4개잖아. 이런 얘기야. 근데 FRGR이 불연속인 게 한 개래. FR하고 GR을 곱한 함수가 불연속인 점이 한 개라 그랬는데, 일단은 FR이 불연속인 점이 뭐니? R이 3일 때, 4일 때, 5일 때에서 3개야, 3개. 3개인데 곱해져서 한 개가 됐다라는 건 무슨 얘기야? GR 때문에 두 개가 사라졌다 이런 얘기죠. 근데 곱했을 때 불연속인 점이 연속인 점이 되려면 그 점에서 함수값이 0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근데 GR은 지금 2차식이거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식이야. 그러면은 3, 4, 5 중에 두 개의 근을 갖는 거잖아. 이제 3하고 4를 근으로 가눠주면 R-3, R-4 이렇게 되거나 GR이 R-3, R-5, 그 다음에 GR이 R-4, R-5 요거 중에 하나가 돼야 되죠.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최소값이 될 수 있는 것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언제 최소값을 가져요? G 3하고 4하고 가운데 값이 2분의 7이죠. G 2분의 7일 때 최소잖아. 거기에 2분의 7 넣으면은 2분의 1이고 곱하기 여기다 2분의 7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3하고 5하고 가운데의 최소값 같겠죠? 3, 5의 가운데는 4잖아. G4가 최소값. 4 넣으면 1. 여기다 4 넣으면은 마이너스 1. 얘는 최소값 마이너스 1. 얘는 이제 4하고 5의 가운데 값이니까 G 2분의 9가 최소죠? 그럼 2분의 9를 대입하면은 2분의 1 빼기 2분의 1 곱하는 거 빼기 4분의 1. 그러니까 최소값이 될 수 있는 게 빼기 4분의 1, 빼기 4분의 1, 빼기 1 이렇게잖아. 문제에서 원하는 게 4번 이렇게 되겠네. 됐죠?